아, 왜 이렇게 입이 마르냐. <laughs> 씨들 진짜. 편집해주세요. 본격 4K 방송 통편집 당하겠네. 듣고 있냐 소니? 돈 대신 소주 한 잔 마시고 본격 4K 방송과 함께 저 이사 왔습니다. 제가 그래도 이 방송하는 이유는 아시아 손나 듣고 있냐 소니? Hi guys. 진짜 어색하다. 오늘 사실 제가 되게 죄송한 말을 해도 뭐 별로 죄송하다고 생각 안 하겠지만 제가 사실 요즘 시를 안 읽어요. 시시한 낭독인데 시 안 읽는 방송. 그래서 제가 고전 중에 고전, 사실 시라고 생각 안 할 수도 있는데 <laughs> 불교 경전이기도 한 수타니파타의 모르는 사람 없을 만한, 한 번은 들어봤을 만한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를 낭독할 건데요. 원래 하고 싶은 게 좀 있었는데 선거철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원래 하고 싶었던 건 선거 공보물에 있는, 지방선거 공보물에 있는 수식어들, 그런 거 한번 쭉 읽어보자. 도대체 어떤 용어들을 사용하는지 짚어보려고. 왠지 선거법에 위반돼서 고소당할까봐 <laughs> 선거 끝. 근데 자극적인 말들 찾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포기하고 고심 끝에 본격 불교 방송 <laughs> 수타니파타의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를 낭독하고 아무 말 대잔치를 할 생각인데 뭐 사실 별로 할 말은 없어요. 항상 그렇듯 개들이 많이 지나가네요. 내 얘긴 듣고 있니? 다들 산책을 좋아해요, 개들은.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낭독하겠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모든 생명체에 대하여 폭력을 쓰지 마라.
모든 생명체를 그 어느 것 하나도 괴롭히지 말라. 출가 수행자는 자녀를 갖고자 하지 말라. 친구와 함께 있고자 하지도 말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서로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사랑과 그리움이 생긴다. 사랑과 그리움에는 괴로움이 따른다. 사랑과 그리움에서 괴로움이 생기는 줄을 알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숲속의 사슴이 마음대로 먹이를 찾아다니듯 지혜로운 사람은 독립과 자유를 찾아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사방으로 돌아다니며 남을 해치려는 생각 없이 무엇에든지 만족할 줄 알고 온갖 고난을 이겨 두려움 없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욕망은 실로 빛깔이 곱고 달콤하여 흥을 돋우고 여러 가지로 마음을 흐트러지게 한다. 욕망의 대상에는 이러한 우환이 있다는 것을 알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욕망이 내게는 재앙이며 종기이고 화다. 병이고 화살이고 공포다. 이렇듯 모든 욕망의 대상에는 두려움이 있다. 이것을 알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추위와 더위, 굶주림, 갈증, 비바람, 그리고 뜨거운 햇볕과 쇠파리와 뱀, 이러한 모든 것을 이겨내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탐내지 말고 속이지 말며 갈망하지 말고 남의 덕을 가리지 말며 미혹과 혼탁을 버리고 세상의 온갖 애착에서 벗어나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물속의 고기가 그물을 벗어난 것처럼 불이나 닷한 곳에는 다시 불이 붙지 않는 것처럼 모든 번뇌의 매듭을 끊어버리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흙탕물에 더럽혀지지 않는 연꽃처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본격 유부남 방송. <laughs> 난 결혼도 했고 친구도 많은데 사실 친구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고 있죠. <laughs> 선거철입니다.
편집 본인이 안 한다고 너무 막말하네.
통편집 당하겠네. <laughs> 모자 벗는 거에서 오늘 끝나는 거 아니야? 본격 4K 방송.
아, 맞아. 지금 오늘 본격 4K예요.
저 오늘부터 본격 4K 방송입니다. 죄송합니다. 구글 데이터 도둑이라서.
근데 모르겠어요. 둘 다 어떻게 나올지 진짜 모르겠어.
그니까 어떻게 나올지 나도 모르겠어. 듣고 있냐, 소니? <laughs> 역시 소니는 마이크다. <laughs> 그래, 아, 소니의 장점이 있습니다. 소니 칭찬해야지.
나 그럼 이제 칭찬해도 된다.
소니 칭찬합니다. 소니는 정품 등록되어 있는 거에 상관없이 그냥 뭐 AS 기간 상관없이 CCTV 청소는 평생 무료입니다. 사실 그거 외에는 별로 없는데 그렇게 꼼꼼하게 털어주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뭘로 털어주는지 알 수는 없으나. 아, 그리고 단점도 있습니다. 씨발. 렌즈 청소 좀 해달라고 하면 앞 필터는 꼭 빼려고 하더라고.
아, 진짜요?
필터는 안 닦아줄 생각인가 봐. 필터는 자기네 게 아니니까 야박하더라고. 근데 필터 뺐다가 다시 필터 다르면 먼지 달라붙는데, 그러니까 그게 더 싫은데 꼭 필터 떼려고 하더라고.
맞아요. 닦아달라 하지.
안 된대.
규정상 그렇대요?
그냥 웬만하면 필터는 보관 안 해준다고. 필터가 안 풀릴 때 닦아줘.
아,
존나 빡빡하게. <laughs> 편집자가 이사 왔습니다. 저희 드디어 베이글 나눠 먹을 수 있습니다.
베이글 먹으면서 출근할 거예요.
그러니까 베이글 먹는다고 베이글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지.
<laughs> 다 늙어가지고 씨.
사랑하는 아내가 있잖아요.
네.
<laughs> 아,
네. <laughs> 시집을 읽을 시간이 없어요. 게을러가지고 퇴근하고 집에서 누워서 모바일 <laughs> 게임하느라.
할부 많잖아요. 열심히 일해야지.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이 방송하는 이유는 소니 덕분에 렌트비보다 <laughs> 뭐 하나라도 남기자. 개들이 많네. 그러니까
쟤네한테 야옹 안 해줘요.
아시아 혼났어. 제가 항상 출근하는 길에 강아지가 하나 있는데, 강아지라고 하기에는 대형견인데 내가 야옹했다가 주인한테, 주인 왜 우리 개한테 <laughs> 야옹을 하고 가? 안녕 야옹. 나 소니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너도 소니 안 사고 <laughs> 다른 친구도 소니 안 사고.
아, 카메라는 캐논이 좋더라.
그러니까 저희가
카메라 역시 캐논, 역시 사진.
다들 애들 감성을 좋아해서.
아, 저 신민아 좋아해요.
그러니까 감성이지.
아, 미러리스는 남자가 광고하잖아 다. 캐논은 신민아가 광고한단 말이야.
아, 왜 이렇게 입이 마르냐. <laughs> 씨발. 아휴, 목이 탄다. 나만 소니 쓰는 것 같아. 렌즈는 왜 이렇게 비싸니? <laughs>
아, 렌즈 너무 비싸. 렌즈가 너무 비싸.
바디 내구성이 쓰레기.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 안 좋아.
충전기 안 되잖아.
개새끼들 진짜 300만원짜리 사는데. <laughs>
99,000원 주고 사야 되잖아요 그걸.
맞아. 듣고 있냐? <laughs>
그래서 너무 빡셀 것 같아.
맞아. 아, 누가 내 거 사줄까? <laughs> 중고가 완전 가방이 안 돼서.
아, 맞아. 가방이 맞아. 가방이 나.
무엇보다 가방이 안 돼. 가격 방어가 안 돼. 특히 총판에다 이상하게 풀어가지고 정식 매장에는 재고가 없어 항상.
그리고
우리 본격 신앙소 방송인데 <laughs> 본격 장비 리뷰.
장비 방송이 되는, 장비 리뷰 되는 것 같아 점점.
고나고 <laughs> 고나고
듣고 있나 고나고.
듣고 있나 고나고. Hi guys. 우리 영어도 못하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 해 저물어서 얼마나 또 내가 노란해졌을지. 내 간이 안 좋긴 한데. 옆모습은 소니입니다. 이쪽 카메라 소니 듣고 있냐 소니? <laughs> 본격 테스트 방송.
테스트 방송이죠.
본격 테스트 방송. 본격 4K 테스트 방송.
맞아, 궁금하다.
궁금하다. Bye guys. Bye guys.